제가 하드 탱크하고 있을 때 빨리 잡아 이 새끼들아! 야! 아, 내가 봤을 때는 저 이번 연도 하면 떡상합니다. 트수들 밥 사주시나요? 아, 내가 집 이사해서 마당 딸린 집 사면은 그거 초대한다니까? 그 얼굴 깔 생각으로 오시면 된다니까요, 진짜로? 그럼 진짜 밥 사준다고. 근데 저기 봐. 아, 저는 저거 초상권 때문에 모자이크 해주세요. 아, 그럼 집에서 밥 드세요. 집에서 내 거 영상 보면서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 정도면은 화끈하게. 아, 진짜 졸라 열받는다. 아니, 우리 정글은 뭐하고? 어? 우리 정글 싸우고 있구나. 이거 이길 수 있나요? 저 금방 가긴 하는데 질, 질 것 같죠? 아, 저, 아, 어, 아, 진짜 그만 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근데 우리 팀이 희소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이대로 존버 타면 됩니다. 예, 무빙 섹시했나요? 아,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핫! 아, 이게 지금 이걸 쓴 이유는 <laughs> 아, 제가 지금 심신미약 상태라서 일단은 땄으니까 정말 괜찮고요. 요거 먹으면 돼요. 플래시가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플래시는 무한입니다. 쿨 타임이 있을 뿐이지. 왠지 리신 다이브 칠 것 같은데 쫄지 마세요. 우리 버섯과 함께라면은 괜찮아요. 피해주고요. 한 대 더 때리면 이득이에요. 괜찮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플래시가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플래시는 무한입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용 뺏겨도 돼요. 용 뺏겨도 됩니다. 요네가 와, 요네가 왜 왔지? 요네 영육영인데요? 아, 얘는 플래시 쓰고 잡을 가, 가치가 있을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, 일단 플래시는 안 썼는데 나름 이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누가 왔거든요? 여기 그냥 조용하게 숨어볼게요. 뭐 이걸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저도 다 왔다는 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아이, 실명만 잘 먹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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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펠리오스가 티모를 무시해버린 거 이거 정신 나갔니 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말이 너무 심했죠. 이거 농담이에요. 분명 초반에 좋은 것 같았는데 지금은 좀 그렇다고요. 아, 저, 아, 몰라요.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쓰고 그냥 나만 잘 크면 됩니다. 자, 이거 부실 수 있으면 부셔보고. 자, 밟았죠? 밟으면 후회해야 되는데 한 대, 두 대. 아, 잡아버렸어요. 잡아버렸어요. 버섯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. 버섯 무시하면 안 돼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그 룰루 따라가는 거는 괜찮나요? 우리 팀 믿어보겠습니다. 여기 리신 오거든요. 리신. 얘 뭐지? 이해가 안 되는 친구지만은 그래도 뭐 좋고요. 좋아요. 좋아요. 아무나 묶어요. 아무나 묶어요. 나 맞았어요. 맞았어요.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이거 용 우리 거고요. 쌤 마나 조심. 아, 다 계산하고 있습니다. 실명 딱 한 번 박을 생각으로 지금 마나를 아껴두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예, 사실 민폐, 예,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몰랐어요. bottom 버리고 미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팀이 미드에서 help ping을 치고 있어요. 화면은 좀 어지러울지라도 제 설명에 따라서 오시면은 천천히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의 시야도. 아니, 선생님들의 시야가 좁다는 게 아닙니다. 사이온, 사이온 이상합니다. 제라스 존야 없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리, 우리 사 대 오인데 괜찮나요? 이거 한번 사리는 게 나을 것 같은. 저 잘하면 죽습니다. 티모의 벅, 티모의 버섯. 왜, 왜 힐이 들어간 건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얘다, 얘야. 아.
뭔가 좋지 않은 결과. 그리고 엄청 엄청 아파요. 아펠 뭐야 쟤. 자, 이런 거 채팅 써줘야 되고요. 이거 채팅 안 치면은 큰일 납니다. 우리 팀 함부로 들어가요. 이거 라인만 정리하고 오겠다는 건데 그걸 못 기다릴까? 용이 지금 일 분이나 남았는데? 왠지 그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. 우리 팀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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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락인데. 저 잡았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. 멋쟁이 티모가 한 번 살렸어요. 좋습니다. 이거 없애주고요 빨리. 좋아요. 리신 맞으면 안 되고요. 저에게 조냐가 있어요. 하지만 죽을 예정. 하지만 리신 박았고 이거 잡아줘야 되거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죠! 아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에요. 아, 이거 저 원래 초시계 삼 번 안 있으면은 제가 못 써요. 그래서 제가 마우스로 썼습니다. <laughs> 진짜 기특해요.
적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제가 하드 탱크하고 있을 때 빨리 잡아 이 새끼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으아! 으아! 살려줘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됐다.
적에게
자, 자, 일단 집, 집 터지고 있고요, 선생님들. 이거 빨리 가서 밀면 될 것 같고, 그 공허의 지팡이, 그 공허의 지팡이 갈 때가 아니고 구인수 가야 됩니다. 구인수 가야 돼요. 자, 아직 안 나왔네? 좀만 기다려볼까? 생각 좀 해보고, 내가 지금 템이 뭐가 좋을까요? 어, 보면,
다시 유미 혼자네.
그래요, 구인수가 좋을 것 같아요.
난 준비됐어.
그냥 니네들 다 나가 뒤졌으면 좋겠다라고 할 뻔. 아니, 그, 빨리 제대로 하세요. 말을 해, 게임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. 아, 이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플래시를 쓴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, 선생님들. <laughs> 없어요, 사실. 죄송합니다. 그냥 뭔가 좀 매드무비 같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, 내가 다 박았다. 그래도 이거 잡을 수 있죠?
제압되었습니다.
우! 이득이다. 이게 진짜 이득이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사 키리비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집중하세요.
제, 제가 일 냈어요.
적 트리플 킬.
제가, 제가 일 냈어요!
킬.
제가 일, 아이고, 나, 너 너무 좋죠. 제가, 제가, 제가 일을 내버렸습니다.
당했습니다.
자, 일을 내버렸어요. 자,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거 블루 제가 먹겠습니다. 제이스한테 뺏길 것 같아서. 음, 이거, 이거 진짜 만약에 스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, 롤을 모르는 거예요. 아, 스틸이네? 진짜 롤을 모르네요. 아, 롤을 몰라요, 선생님. 아, 롤을 모른다고. 아이, 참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으, 아깝다. 아, 진, 진 구경했죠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진 구경했지, 이거? 진짜네, 얘? 하지만 여기서 우리 팀이 다 딴다면 이거 진짜 이득이거든요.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, 이 티모가 만들어버렸죠. 이것도 제가 만들어버렸다면? 믿겠습니까, 선생님들? 아이고, 수면바지. 아, 믿겠습니까? 여기서 제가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트타가 집을 가는 걸 제가 봐버렸어요. 근데 적팀은 트타밖에 없거든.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지. 근데 트타가 나와가지고 제드한테 죽어버렸네? 완벽합니다. 안 믿어요. 저리 가세요. <laughs> 아, 네.
집중하세요. 사엘라사 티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세요.
Yes. 어, 이게 야스다. 감사합니다. 누구죠, 이거? 이거 헛된 짓 하는 거 누구죠? 나이스 하고요, 나이스 하고요. 자, 바, 바론, 바론, 바로 가요, 바로 가요, 바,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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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! 아, 버섯으로 또 킬을 내버리는. 오케이. Steal, steal, can steal. 이런 스틸 좋아요. 이런 스틸 좋고. 자, 이거, 이거, 이거 끌고 와야지, 친구들아. 이거 끌고 와야죠. 이거 끌고 와야지. 좋아요, 좋아요. 진이 여기서 또 한 건을 해냅니다. 진이 여기서 한 건 해내고. 좋아요, 좋아요. 아, 이거 맞아주고요. 괜찮습니다. 어? 이거 끝나겠다. 지금까지 감사합니다. 쌤이었습니다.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... 잠시, 잠시만요. 아직, 아직이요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예, 끝났습니다. 선생님들. 감사합니다. 아, 랭겜 너무 힘들다. 골드인데.